비, 밖에 비도 오고 뭐 조금 더 해도 같이 예배하는 마음으로 같이 왔어요. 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우리 음, 오월 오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같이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 꿈의 요양원 모든 식구들을 지난 한 주일 동안도 하나님 품에 고이 품어주시고 오늘 이렇게 오월 첫째 주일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모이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 예배하고자 모인 모든 분들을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만져줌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을 모시고 주님의 그 기쁨과 평안이 넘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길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일요일 날 왔네.
네.
아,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이거 누가 갖고 왔어?
이거 이거
오늘
응?
예배 예배한다고
일요일. 또 오늘, 오늘 무슨 날인지 아시는 분?
저희
오월 오일이 무슨 날이에요?
아니야, 황사.
어린이날이에요. 어린이날. 그래서 오늘은 어, 어린이날.
어린이날, 오리온 날이고 어린이날이야.
우리가 전부 여러분들도 지금 보면은 자녀들이 있는데 자녀들이 아무리 컸어도 어때요? 여러분들 앞에서는 전부 어린이에요.
권사님 나오셨어.
그죠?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전부 어린이나 마찬가지예요.
안 나와? 그러고 어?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신나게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어린이 여러분 자녀들이 여러분 앞에서 노래하고 춤추고 하면 좋죠.
그러니까 월요일 날도 안 나오다, 화요일 날도 안 나오다. 내가 혼자 입고 나가잖아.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박수치면서 노래하면은 굉장히 좋아하세요. 우리 다 같이 어, 우리 그동안에 배웠던 찬양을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옆에 사람들에게 우리 어떻게 하겠다 그랬어요? 만나면 뭐라 그런다 그랬어요? 만나면 옆에 사람들에게 뭐라 그럴 거예요? 사랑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한다 그랬죠? 우리 같이 축복합니다. 같이 찬양 한번 부르겠게요. 박수 치면서 불러볼게요. 박수 치면서 불러볼게요. 옆에 사람들 축복하는 마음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축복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옆에 사람에게 말씀하세요. 축복합니다 하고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음, 옆에 분들 한번 보세요. 보시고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하고 인사 한번 해보세요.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한 번 더 찬양할게요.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모두 모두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예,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같이 우리 같이 한 번 더 한번 얘기해 볼게요. 옆 사람 한번 보세요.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얼마나 좋은 얘기예요, 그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잘하셨어요. 우리 어, 지난번에는 우리 이렇게 여기 네 번 치고 하는 운동을 했잖아요. 찬양을 하면서도 여러분들이 건강해져야 돼요. 왜냐면은 하나님, 우리 몸은 하나님께서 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건강해질수록 하나님 기뻐하세요. 그래서 우리도 이번에는 운동을 할 건데 어떤 걸 하느냐면은 우리 어르신들 보니까 할머니분들은 어렸을 때 빨래를 많이 했어요. 빨래할 때 어떻게 했어요? 빨래할 때.
우리는 없더만 백천년 나왔어.
그렇죠. 이렇게 비볐죠. 비비고 그 다음에 또 짜야지. 짜고 그 다음에 말릴 때 어떻게 말려?
이게 이게 빵하고 뭐요?
털어서. 그렇지. 널으면 어떻게 널어야 돼? 바람에 날아가지 않도록 빨래집게로 콕, 콕 집었죠.
이건 이제 없다.
빨래하는 박수를 가르쳐 드릴게요. 손을 펴셔서 무릎을 두 번 먼저 치고 하나, 둘, 셋, 넷. 비비고 비비고 또 비비고 또 비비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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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고. 하나, 둘, 셋, 넷. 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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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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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고. 아시겠어요? 자, 맨 처음에 비비야죠. 빨래를 비비고 비비고 비비고. 그 다음에 짜고 짜고. 그 다음에 털고 털고. 그 다음에 널고 널고. 한번 해볼게요. 저랑 같이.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비비고 비비고 비비고. 하나, 둘, 셋, 넷. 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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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고. 하나, 둘, 셋, 넷. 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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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고. 하나, 둘, 셋. 널어야지. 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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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고. 아시겠어요? 그럼 노래 맞춰서 한번 불러볼래요?
선생님, 저 이거, 이거 한 번만 같이 나눠주실 수 있어요?
노래 맞춰서 같이 우리가 한번 불러볼게요. 자,
예배 시간에 드시라고 준비해둔 간식이라.
이 노래를 잘 아시는 노래일 거예요. 자, 자, 준비. 준비하시고 같이 할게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짜고 평화, 내게 털고 평화 넘치. 널어요. 널고. 내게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널고. 내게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저희 이건 손톱 좀 깎아드릴게요.
네. 솟는 기쁨 내게 샘 솟는 기쁨, 내게 샘 털고 기쁨 넘치네. 널고. 내게 샘 솟는 기쁨, 내게 샘 솟는 기쁨, 내게 샘 솟는 기쁨 넘치네. 마지막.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넘치네. 아, 잘하셨습니다. 어때요? 빨래 하는 것 같아요? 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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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땅표 어르신은 남자가 무슨 빨래야? 그러면서 빨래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우리 할머니들은 다 빨래 했어요. 그죠? 네, 빨래 했으니까 우리 빨래하는 그런 운동을 해봤어요. 아, 우리 지난주에 오신 분들은 다 기억할 거예요. 지난주에 와서 뭐 했죠, 우리? 주먹 쥐고 손을 펴서 이거 했어요, 안 했어요? 했었죠? 어, 그걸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주먹 쥐고 손을 펴고. 우리 지난주에 했었는데 그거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들어보세요. 주먹, 우리 다 같이 손을 펴서 주먹을 쥐고 한번 해볼게요. 운동 한번 해볼게요. 주먹 쥐고 손을 펴서 손뼉 쥐고 주먹 쥐고 또다시 펴서 손뼉 쥐고 두 손을 머리에 햇님이 반짝 햇님이 반짝 햇님이 반짝 반짝거려요. 자, 우리 이렇게 했는데 지난번에 어땠어요? 머리에 손 얹지 말고 어떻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기억나시는 분? 두 손을 어디로? 머리로? 머리가 아니라 옆으로 한다 했죠. 두 손을 옆으로. 옆으로 가면은 옆에 사람 손 잡고서 아까 했던 것처럼 뭐라고 인사한다 그랬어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였어요.
빨리 올라오라고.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올라와야지.
자, 다시 한번 이제 어, 노래할 때 머리가 아니라 옆으로 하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같이. 주먹 쥐고 손을 펴서 손뼉 쥐고 주먹 쥐고 또 다시 펴서 손뼉 쥐고 두 손 옆으로 옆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주먹 쥐고 손을 펴서 손뼉 쥐고 주먹 쥐고 또 다시 펴서 손뼉 쥐고 두 손을 옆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잘하셨어요. 어때요?
어르신 한번 해도 되겠다.
해보니까 어때요? 옆에 사람들 이렇게 만 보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면 여러분들 기분이 어때요?
네.
좋죠? 그럼요, 그런 거예요.
신났네.
나를 축복하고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옆에 사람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면은 그 사랑과 축복이 전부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신났어.
그래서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자, 이 멜로디를 가지고서 찬송을 부를 건데 이 멜로디의 찬송에서 가사를 잘 보면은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는 예수님이 누군지를 잘 한번 볼 수가 있어요.
그지 배고프지? 김치 아침 안 드셨어? 아, 어, 그냥 과자 드셔요? 아, 아니 드셔.
예수님은 누구신지 같이 한번 가사를 보면서 찬송 한번 불러볼게요. 여기 나오니까. 예수님은 누구신가? 어두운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병든 자의 고침, 우리가 아플 때 고쳐주시고요. 또 우리가 죽을 때에 우리를 다시 살려주시는 생명의 예수님이세요. 우리 다시 또 한번 같이 예수님은 누구신가 같이 한번 찬양할게요.
그러면 선생님들도 하나씩 드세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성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증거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네. 세 명이 있는데 좀 마세요. 둘이 있으시니까
다시 주님 되고 우리
한번 저기 목사님.
애기 준비하고 컴퓨터 잘 안 되니까 컴퓨터 신경 쓰시고 어르신들은 일이 식당 오셔서 안 하고 중간에 잘 입고 가라.
영광 되시네. 자, 여기서 나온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가 죄로 인해서 이제 죽고 없어질 존재이지만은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죄를, 죄값을 다 치러주시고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셨다고 아까 그 얘기를 했어요.
아, 바빴어. 예. 그래서 이정도는 다른 분들이 둘이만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다음에 죽으면 어딜 가요? 어디로 갈까요? 천국에 갈 거죠? 나는 천국에 갈 수 있어요 하시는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그래요. 우리 천국 가시는 분 많아요. 그죠? 근데 천국은 우리가 뭘 잘해서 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돈이 많다고 해서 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많이 공부를 했다고 해서 가는 게 아니에요. 뭐냐면은 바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해서 가는 거예요. 우리 이런 가사가 있는데 이 가사를 가지고 한번 같이 가요. 뭐라 그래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그리고 힘으로도 못 가요. 힘센 사람이 가는 나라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같이 이 찬양하는데 제가 한번 율동을 같이 할 때 여러분들 따라서 하시면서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잘 따라하세요.
계세요.
잘 따라하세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그게 인문학이 그런 과정이.
힘세다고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한 번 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한 번 더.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떠세요? 우리 돈이 많다고 해서 우리 돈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천국 갈 수 있어요. 힘이 없잖아요. 그래서 천국 갈 수 있어요. 뭐로 갈 수 있어요? 믿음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어, 믿음으로 가는 거. 한 번 더.
미, 미해요, 미호.
어렵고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네, 좋은
네, 천국을 어떻게 간다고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뭐가 많이 있다고 건강하다고 예쁘다고 갈 수 있는 거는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이따가 같이 볼 건데 그렇게 보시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어, 오늘이 오늘이 어떤 날이냐면요, 오늘이 어린이날이잖아요.
전번에 앞치마 치고 내가 뭐라 그랬더니 언제가 하셨네.
그죠? 근데 예수님은 어린이를 너무너무 사랑하셨어요.
국장님한테
근데 어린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그러니까 힘없고 연약한 사람들을 너무너무 사랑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다 같이 우리가 예수님께로 가면 어떨까요?
헐, 뭔 소리야.
예수님한테 가면은 좋지요.
국장님한테 내가 봐도 그건 아닌 것 같다.
어, 예수님한테 가면은 기뻐요.
이거라도 좀 해야지.
그래서 우리 요 찬양 한번 볼게요. 우리 어린이 같은 우리를 예수님이 어떻게 해주는지 한번 같이 찬양해 볼게요.
얼마나 보기 좋아.
면회가 좋네요, 면회.
예수께로 가면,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우리 어떻게 해주신대요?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 예수님께서 가면은 우리를 너 오지 마! 그러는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우리 가면은 우리를 전부 예수님 품에 안아주시고 우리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신다 그랬어요. 우리 한번 같이 또 찬송할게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배 드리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예배 드리고 우리가 예수님께 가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가면 우리 예수님께서 두 팔을 벌리시고 여러분들을 전부 받아주세요. 잘 왔어 하면서. 자, 우리 잠깐 기도할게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정말 어린아이처럼 아무것도 모르고 연약한 저희들이지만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이 주님 앞에 나갈 때 두 팔을 벌리시고 마음껏 맞아주신다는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 앞으로 나갑니다. 저희들의 연약함들, 저희들의 또한 잘못한 것들, 저희들의 어리석은 것들 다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품에 저희들을 안아주셔서 정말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또한 특별히 우리 꿈의 요양원에 계시는 어르신들 중에서 여기저기 몸이 아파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아픔이 있을 때에 우리 주님께서 다 치료해 주시고 또한 그 아픔에서 해방시켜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으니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가오니 우리 주님께서 우리 어르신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만져주시고 고쳐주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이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보다는 하나님 나라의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이라는 곳이 있어요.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지난번처럼 이 앞을 보시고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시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천천히 읽을게요. 시작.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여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은 그래서 설교, 설교 제목이 길어요. 한번 따라해 읽어볼게요. 천국은 어린아이처럼
천국은 어린아이처럼
순전한 믿음으로
순전한 믿음으로
갈 수 있는 나라입니다. 음.
갈 수 있는 나라.
예, 아까 우리 노래 했었잖아요. 그죠? 천국은 돈으로도 못 가고 힘세다고 또 공부 많이 했다고 건강하다고 가는 게 아니라 어떤 거로 간다 그랬어요? 믿음으로 간다 그랬죠? 그처럼 오늘 말씀처럼 천국은 믿음으로 가는 곳이에요. 자, 오늘이 몇 월 며칠? 오월 오일.
오일.
무슨 날?
어린이.
어린이날이에요. 야, 어린이날이면은 여러분들, 어, 손주들 오시면, 손주들 오면 어떻게 돼? 용돈 줘야 되죠? 용돈들 많이 준비하셨어요? 어, 우리 <laughs> 장택 어르신 무슨 용돈이야 그러죠? 할아버지들한테는 용돈 달라고 안 그래요. 할머니들한테 용돈 달라 그래요.
근데 아이들이 다 커서 용돈 준 손주 없어요.
그 또 손주들 또 있잖아. 거기에 손주들이, 그죠? 근데 우리 손주들 용돈 주면 아까워요, 안 아까워요?
알아?
안 아깝죠. 얼마든지 주고 싶어요. 근데 우리 손주들이 이처럼 우리 어른, 나, 할아버지들한테는 용돈 달란 말 안 하고 왜 할머니들한테만 용돈 달라는지 알아요?
엄마 마음이니까.
엄마 마음이니까. 그것도 정말 어머니, 머니 비슷해. 그러니까 요즘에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뭘 배워요? 어려서부터 외국말을 배우죠. 영어 배우죠.
그냥 영어 뭐야
자, 돈을 영어로 뭐라 그래요?
이거 뭐야?
머니. 그렇죠. 그러니까 애들이 아, 할아버지 그러면 돈이 없고 할머니 그러면 돈이 있구나 해서 할머니, 할머니.
내가 이렇게 그냥 그냥 내가 이겼어.
그래서, 그래서 할머니들한테 할머니, 할머니 돈 달라는 거야. 할머니, 머니 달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할머니들은 용돈을 주머니에 두둑하게 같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들이, 그렇지만 이런 아이들은 순진하지 않은 것 같아요. 벌써부터, 그죠? 근데 어린 아이들은 용돈을 주더라도 요만큼을 주든지 많이 주든지 아이들은 무조건 기뻐해요. 그런 아이들이 기뻐하는 거예요. 그것처럼 천국도 마찬가지예요. 천국은 우리가 뭘 잘해서 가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천국은 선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선물을 받으면 어때요? 무조건 기쁜 거예요. 근데 우리 어리, 좀 잘못된 사람들은 아유, 그까지 천국? 내가 열심히 해서 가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절대로 그렇게 못 간다고 오늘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느 날 어느 마을에 들어갔는데 사람들이 예수님이 그 당시에 인기가 높았거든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아, 우리 예수님이 오셨대. 그러니까 자기 자녀들을 데리고 가서 기도를 받으려고, 축복 기도 받으려고. 지금도 보면은 그런 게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지금은 이제 예수님이 어, 천국에 계시니까 우리를 통해서, 목사님들을 통해서 머리에 손